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금련산 청소년 수련원, 네, 여기에 왔는데요. 펜션처럼 이렇게 방을 하나씩, 네, 빌려도 되는 곳이군요. 그래서 네, 제가 와, 진짜 너무 멋있는데요. 저기는 예, <laughs> 광안대교가 보이시죠? 광안대교가 보이고요. 여기에는 네, 정말 좋은 그런 펜션처럼 네, 방을 빌려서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. 여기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. 캐노피를 이렇게 장식을 해서 비가림을 하셨군요. 꿈마루. 네, 면적은 10명 수용 10명 할 수 있는 네, 그런 30제곱미터네요. 괜찮죠? 진짜 좋아요. 와, 여기도 네, 충분히 놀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솔마루고요. 여기도 수용 인원이 10명입니다. 30제곱미터. 그리고 산마루로 가보실까요? <laughs> 여기는 2층에 네, 해가 들어와서 참 좋네요. 여기도 산마루인데요. 여기도 역시 네, 30제곱미터 10명을 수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와, 진짜 너무 좋은데요. 밤 되면 네, 불빛도 너무 좋고요. 네, 와, 진짜 이렇게 돌을 깔아서 네, 제주석을 깔았군요. 그래서 이렇게 다닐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. 여기 여러분들 가족들과 함께 놀러 오셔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좋은데요. 와, 제가 줌으로 좀 당겨 보겠습니다. 네, 운치 있고 너무 좋아요. 아이들 데리고 여러분들 한번 여기 놀러 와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네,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.